퍼센트를 넘었을 때 신이 온다는 거. 알겠죠? 이걸 알려주는 거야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귀가 딱 오면 어울리면 안 돼. 그냥 저기 천사 여기 데려와서 축복 주고 했을 때는 어울려도 돼. 그자는. 근데 마귀가 이미 나를 비난하고 있는 마귀는 비난 안 하겠다 그래도 다시는 만나서는 안 돼. 그러니까 핸드폰에 그들과 접선, 그들의 유튜브 이런 거 보면 어떻게 된다고? 오늘 이후로 천사 다 나가고 축복 나가고 레벨 나가고 다 나가니까 여러분 알아서 해요. 조심해야 되겠죠? 그 신인은 어떤 사람도 나한테 대항해서 이길 수가 없어. 그래서 나는 누구하고 싸우지도 않아. 가만히 있을 뿐이야. 근데 누가 싸우죠? 이 허공에 천군천사 있어 없어? 있어 없어? 하늘궁에 내가 밤에 올라가기 전에 뭐가 몇 개 와 있는 게 있어. 차원 이동하기 전에 뭐가 와 있어 안 와 있어? 있을 때가 있고 안 보일 때가 있고 그래. 그 내가 누구요? 그럼 차원 이동기 오면은 다 사라져버려. 알겠죠? 내가 붕 떠나고 나면 싹 다 없어져 버려. 이상한 별들이 몇 개가 동시에 없어져 버려. 알겠죠? 그러니까 인간 세상에 내가 와서 서서히 뭘 보여주는 거야. 나중에는 여러분이 감당 못할 정도의 보여주는 건 안 하려고 그래. 그럼 여러분이 졸도하니까 내가 일일이 다 흔들어서 깨워야 돼.